지금 식사하고 계십니까? 혹시 그 밥그릇에 거칠거칠한 현미밥이 담겨 있지는 않으신가요? 건강 좀 챙긴다는 생각에 식탁 옆에 아몬드나 호두통을 두고 매일 한 줌씩 드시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제 이야기를 듣고 정말 큰 배신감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어쩌면 밥상을 엎어버리고 싶으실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지금 여러분이 건강해지려고 꼬박꼬박 챙겨 먹던 그 음식들이 사실은 늙고 지친 여러분의 콩팥을 매일매일 조금씩 아주 확실하게 숨통을 조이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은 지금 속고 있는 겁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고 흰 쌀밥을 배 터지게 드시는 분들의 콩팥이 여러분보다 훨씬 건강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건강식의 소름 돋는 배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장담컨대 1년 뒤 여러분은 병원 침대에 누워 후회의 눈물을 흘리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잘못된 상식으로 가득 찬 밥상을 완전히 뒤엎어 드릴 겁니다. 콩팥이 완전히 망가지기 직전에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 그리고 신장을 살리기 위해 당장 쓰레기통에 버려야 할 의외의 음식들. 마지막으로 죽어가는 콩팥도 되살리는 기적의 식사법까지 싹 다 공개합니다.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채널 고정하세요. 공포의 현실화, 투석기 옆에 누워 계실지도 모릅니다. 콩팥이 돌처럼 굳어가는 이유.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우리는 왜 신장, 즉 콩팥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지부터 뼈저리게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몸의 정수기라고 불리는 콩팥은 우리 몸에서 가장 불쌍하고 미련한 장기입니다. 간은 70%를 잘라내도 다시 자라나지만 콩팥은 한번 망가지면 현대의학의 힘으로도 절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기능이 10% 이하로 떨어지면 남은 선택지는 딱 두 가지뿐입니다. 운 좋게 뇌사자의 신장을 이식받거나 아니면 일주일에 3번, 하루 4시간씩 병원 침대에 묶여서 팔뚝에 두꺼운 바늘을 꽂고 기계로 피를 걸러내는 투석을 하며 여생을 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이런 모습이길 원하십니까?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반드시 잡아야 할 주범, 바로 인이라는 놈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은 원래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젊고 건강할 때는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고 에너지를 내는 데 쓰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고 신장 기능이 떨어진 우리 시니어들에게 인은 더 이상 영양소가 아닙니다. 혈관을 갉아먹는 시한폭탄으로 돌변합니다. 원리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인이 몸속으로 들어옵니다. 신장이 건강할 때는 필요한 만큼만 쓰고 넘치는 인은 콩팥이 알아서 소변으로 쫙쫙 내보냅니다. 아주 정상적인 과정이죠. 하지만 노화나 당뇨, 고혈압으로 인해 신장 기능이 60%, 50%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콩팥이 지쳐서 일을 못하니까 배출되어야 할 인이 나가지 못하고 우리 몸속, 특히 혈액 속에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걸 고인산혈증이라고 합니다. 이때부터 우리 몸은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혈액 속에 인이 너무 많아지면 우리 몸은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 아주 끔찍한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뼈 속에 단단하게 박혀있던 칼슘을 억지로 녹여서 피 속으로 끌어내는 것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첫째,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니 뼈는 스펀지처럼 구멍이 숭숭 뚫립니다. 심각한 골다공증이 와서 살짝만 부딪혀도 뼈가 으스러지게 되죠.
더 무서운 건 뼈에서 빠져나온 칼슘과 혈액 속에 넘쳐나던 인이 혈관 안에서 만나 서로 들러붙어 버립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여러분의 말랑말랑하고 탄력 있어야 할 혈관 내벽에 딱딱한 돌가루가 낀다는 뜻입니다. 수도관에 녹이 슬고 이물질이 껴서 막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의학 용어로 이걸 혈관 석회화라고 합니다. 이 돌덩이가 심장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으로 급사하는 것이고, 뇌혈관을 막으면 뇌졸중으로 쓰러져 반신불수가 되는 겁니다. 결국 콩팥 하나 때문에 온몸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이죠. 문제는 신장이 70% 이상 망가질 때까지 아무런 증상이 없다는 침묵의 장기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 숨어있는 이 인폭탄을 스스로 찾아내야 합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은 우리가 그동안 몸에 좋다고 철석같이 믿었던 바로 그 음식들에 이 폭탄이 가장 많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을 배신한 건강식 3가지. 이제부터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세요. 여러분의 뒤통수를 치는 배신자들을 공개합니다. 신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배신자 첫 번째. 바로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잡곡밥과 현미밥입니다.
무슨 소리야? 무조건 현미밥 먹으라고 의사가 그랬는데?
맞아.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당뇨에는 무조건 현미밥 먹으라고 의사가 그랬는데? 당신 제대로 알기는 하는 거야?
라고 화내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진정하시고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맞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식이섬유가 풍부한 현미나 잡곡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최고의 명약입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당뇨 합병증으로 콩팥 기능까지 떨어진 상태라면 이야기가 180도 달라집니다. 그때부터 현미는 명약이 아니라 독약이 됩니다. 쌀눈과 껍질에 영양분이 많다고 도정하지 않은 거칠거칠한 밥 드시죠? 안타깝게도 그 껍질 속에 신장 파괴범인 인과 칼륨이 어마어마하게 농축되어 있습니다. 수치로 말씀드릴까요? 우리가 흔히 먹는 흰 쌀밥 한 공기에 들어있는 인은 약 70mg 정도입니다. 그런데 현미밥 한 공기에는 그 3배가 넘는 250mg 이상의 인이 들어있습니다. 심지어 현미 속의 인은 몸의 흡수도 아주 잘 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하수구가 막힌 상태인데 거기에 현미밥이라는 인덩어리 쓰레기를 매일 세 끼씩 들이붓고 있는 겁니다. 결국 과부하가 걸린 콩팥은 나 더 이상 못해 하고 파업을 선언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말기 신부전입니다. 그러니 시청자 여러분, 오늘부터 건강검진표를 확인하세요. 콩팥 기능 수치가 조금이라도 낮게 나왔다면 제발 현미밥 고집을 꺾으셔야 합니다. 죄책감 갖지 말고 부드러운 흰 쌀밥을 드세요. 그것이 지친 콩팥을 쉬게 해주는 유일한 길입니다. 두 번째 배신자. 바로 식탁 위에 상비약처럼 드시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 심심풀이로 치매 예방한다고, 몸에 좋은 기름이라고 TV 보면서 한 통씩 까 드시는 분들 계시죠? 지금 당장 그 뚜껑 닫으셔야 합니다. 견과류는 그야말로 걸어 다니는 인의 폭탄입니다. 아몬드 100g, 즉 종이컵 한 컵 정도에는 무려 500mg에 육박하는 인이 들어있습니다.
아까 흰 쌀밥 한 공기에 70mg이라고 했죠? 아몬드 한 컵 먹는 게 밥 7공기 분량의 인을 한 번에 때려 넣는 것과 같습니다. 콩팥 입장에서는 재앙이나 다름없습니다. 게다가 견과류에는 칼륨도 위험 수위로 높습니다. 신장이 안 좋으면 칼륨 배출도 안 되는데 혈액 속의 칼륨 수치가 높아지면 고칼륨혈증이 옵니다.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멀쩡하던 심장이 갑자기 부정맥을 일으켜서 자다가 돌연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건강하자고 먹은 아몬드 몇 알이 내 심장을 멈추게 할 수 있다는 이 끔찍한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정 드시고 싶다면 하루에 딱 두세 알, 약 먹듯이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의외의 복병, 뼈해장국과 곰탕입니다. 몸 좀 허하다 싶으면 뜨끈한 국물 생각나시죠? 뼈를 푹 고아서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면 아, 이게 다 칼슘이고 보약이다 하면서 바닥까지 싹 비우시잖아요. 그게 바로 콩팥을 죽이는 습관입니다. 동물의 뼈를 오래 고면 골수에서 좋은 성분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뼈 속에 농축되어 있던 인도 함께 엄청나게 우러나옵니다. 그 뽀얀 국물이 사실은 고농축 인 덩어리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특히 식당에서 파는 뼈해장국이나 설렁탕은 맛을 내기 위해 나트륨, 즉 소금까지 범벅이 되어 있습니다. 인과 나트륨의 합작 공격. 안 그래도 힘든 콩팥에게는 핵폭탄 투하나 다름없습니다. 몸보신은 고기 건더기로 하시고 제발 그 아까운 국물은 콩팥을 위해 양보하세요. 다 드시지 말고 남기시는 게 진짜 보약입니다. 신장을 살리는 기적의 식사법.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그럼 도대체 뭘 먹고 살라는 거야? 다 먹지 말라는 거야?
하고 답답하고 화도 나실 겁니다. 걱정 마세요. 콩팥은 지키면서 영양은 챙기는 기적의 조리법과 대체 식품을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물 빼기 작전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채소나 곡류에 들어있는 무서운 칼륨과 인은 아주 다행히도 물에 잘 녹는 성질, 즉 수용성입니다. 그래서 조리하기 전에 재료를 물에 담가두거나 끓는 물에 한번 데쳐내기만 해도 독소를 30%에서 최대 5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감자, 고구마, 당근 같은 뿌리채소나 시금치 같은 잎채소는 껍질을 벗겨서 얇게 썬 다음 미지근한 물에 최소 2시간 이상 푹 담가두세요. 중간에 물을 한두 번 갈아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끓는 물에 데친 후 요리하면 맘 편히 드셔도 됩니다. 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죽어도 현미밥을 포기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현미를 물에 충분히 불리고 쌀 씻은 물을 여러 번 버려내는 과정을 거쳐야 그나마 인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안전하고 속 편한 건 역시 적당량의 흰 쌀밥입니다. 두 번째 솔루션. 단백질, 삶아서 드세요. 고기 먹으면 안 된다고 해서 채식만 고집하는 분들 계신데 그러다 영양실조로 더 빨리 쓰러집니다. 단백질은 꼭 드셔야 합니다. 단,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콩이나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이 무조건 좋을 것 같죠? 아닙니다. 콩에도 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히려 기름기를 뺀 살코기 위주의 육류나 계란 흰자가 신장 환자에게는 더 깨끗하고 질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조리법입니다. 굽거나 튀기면 인과 단백질이 변성되어 콩팥에 부담을 줍니다. 무조건 삶아서 드십시오. 수육이나 보쌈처럼 고기를 물에 푹 삶으면 고기 속에 있던 인과 칼륨, 그리고 나쁜 기름기까지 물에 녹아나옵니다. 우리는 그 건더기만 건져 먹는 겁니다. 이게 바로 콩팥이 좋아하는 최고의 고기 반찬입니다. 세 번째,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식사 중 물 마시기 금지입니다.
물 많이 마시는 게 신장에 좋다며?
이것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일 때나 통하는 얘기입니다. 식사 도중에 혹은 밥 다 먹고 나서 잘 먹었다 하면서 찬물 한 컵 원샷 하시죠? 그 순간 여러분의 위장은 물바다가 됩니다. 위산이 묽어져서 소화도 안 되지만 더 큰 문제는 음식물이 순식간에 장으로 내려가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이 혈당을 처리하느라 콩팥에 엄청난 무리가 갑니다. 물은 식사하기 1시간 전 또는 식사가 완전히 끝나고 소화가 된 1시간 뒤에 미지근하게 한 잔 드시는 것. 이것이 콩팥을 씻어내는 가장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밥 먹을 때 국물 없으면 밥 못 드시는 분들 습관 바꾸셔야 합니다. 젓가락으로 건더기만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더 드립니다. 만약 병원에서 인 수치가 높다고 진단을 받으셨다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식사하실 때 인결합제라는 약을 같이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식사 도중에 이 약을 씹어 먹으면 약 성분이 음식 속의 인을 자석처럼 딱 붙잡아서 몸에 흡수되지 못하게 대변으로 끌고 나갑니다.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니 꼭 주치의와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충격적이었지만 꼭 필요한 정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신장 건강이 걱정된다면 혹은 이미 나빠지기 시작했다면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의 식탁에서 거친 현미밥과 고소한 견과류, 그리고 뜨끈한 곰탕 국물을 과감하게 치우십시오. 채소는 물에 담갔다가 데쳐서 독을 빼고 드시고, 단백질은 삶은 고기와 계란 흰자로 똑똑하게 챙기십시오. 그리고 밥 먹을 때 물 마시는 습관 꼭 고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콩팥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 묵묵히 그리고 힘겹게 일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좋다는 말에 휩쓸려 내 몸을 망치는 음식을 억지로 드시지 마십시오. 내 콩팥 상태에 맞는 똑똑한 식사만이 투석기 없는 건강한 노후를 보장합니다. 100세까지 내 발로 걸어 다니며 맛있는 거 드시고 싶으시다면 오늘 저녁 밥상부터 당장 점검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잠자는 건강 세포를 깨웠다면, 그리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좋은 건 나눠야 배가 되는 법입니다. 같이 건강해야 오래오래 재미있게 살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그 어디서도 듣지 못했던, 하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시니어 건강의 불편한 진실들을 파헤쳐서 더 놀라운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지킴이 뜨거운 감자, 뜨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과 사랑입니다.
안전고지, 본 콘텐츠는 의학적 조언이 아니며 최신 연구 논문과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신장 기능 수치에 따라 적용 기준이 다를 수 있으므로 정확한 진단과 식단 처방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의 내용을 근거로 임의로 약 복용을 중단하거나 치료를 변경해서는 안 됩니다.